어우, 눈 밑에 갑자기 웬 짐짝. 거울 볼 때마다 어휴, 저건 또 뭐야 하시는 분들, 오늘 제 영상 완전 집중. 눈 밑 불룩 튀어나온 거, 일명 눈 밑 지방 때문에 고민이시라고요? 눈 밑 지방이 튀어나오는 이유는 간단해요. 나이가 들면서 눈 밑을 지탱해주는 근육과 피부가 약해지고 눈 안쪽 지방이 밀려나오면서 생기는 거죠. 마치 풍선에 바람을 너무 많이 넣으면 빵 터지기 직전처럼요. 해결 방법은? 생활 습관 개선. 잠자는 자세. 엎드려 자는 습관은 눈 밑에 압력을 가해서 지방을 더 튀어나오게 할 수 있어요. 천장을 보고 반드시 누워서 자는 게 좋습니다. 눈 비비지 않기. 눈을 비비는 행동은 눈 밑 피부를 자극해서 주름을 유발하고 지방을 더 돋보이게 할 수 있어요. 눈이 가렵다면 살살 두드리거나 인공 눈물을 사용하는 게 좋겠죠. 선크림 필수. 자외선은 피부 노화의 주범. 선크림을 꼼꼼하게 발라서 피부를 보호해주세요. 홈케어. 눈 마사지. 눈 밑 주변을 부드럽게 마사지해서 혈액순환을 돕고 붓기를 완화해주세요. 너무 세게 하면 오히려 안 좋으니 살살하는 거 잊지 마세요. 냉찜질. 차가운 수건이나 아이스팩으로 눈 주변을 냉찜질하면 붓기를 가라앉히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전문적인 방법. 시술의 도움. 홈케어로 해결이 어렵다면 병원에서 전문적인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눈 밑 지방 재배치, 하안검 성형술 등 다양한 시술이 있어요. 꿀팁 방출. 화장으로 가리기. 컨실러와 쉐딩을 활용해서 눈 밑 지방을 커버할 수 있어요. 꼼꼼하게 가려주면 훨씬 깔끔해 보인답니다. 피부과 상담. 피부과 전문의와 상담해서 본인에게 맞는 치료 방법을 찾는 게 가장 중요해요.